저희가 지금 하려는 건 테니비 커요, 플리즈. 땡큐. 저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결혼 전 상담을 받고 있거든요. 커플 상담. 그래서 상담 받는 것 중에 뭐 작성해야 되는 게 있어 가지고 그거 작성하려고 둘다 컴퓨터를 들고 왔습니다. 졸려요? 네. 많이 졸려요? 그럼요. 네. It's not my name. It's not my name. i 가 g o you. <laughs> 16.